배추아빠의 즐거운 동화나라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거? 에?
구독은 그냥 누르는 거예요. 알림 설정은 누르는 거예요.
알았어. 알림 설정 눌러봤니?
못 눌러봤어.
안녕하세요. 저는 배추아빠입니다. 소개해야지.
저는 김치한결이 어때입니다.
여기 와, 여기 와서 하자. 여기 와서 앉아봐봐, 여기.
아, 그냥 이렇게 앉아.
여기 와. 한결아, 오늘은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 한결아, 음식은 듣고 있니?
찍고 있어요.
응, 음식은 두 종류가 있어. 어? 좋은 음식이 있겠지. 졸려 벌써?
아니, 괜찮아.
나쁜 음식이랑 좋은 음식이 있거든, 한결아. 좋은 음식이 뭐야?
음식, 채소 같은 거랑,
몸에 좋은 거겠지? 그렇지! 채소 또 뭐 있어?
배추,
배추가 좋지. 배추. 그러니까 채소, 야채, 또 말해봐봐.
김치, 두부,
아, 아빠 두부 진짜 좋아하는데.
또, 포도,
한결아, 그러면 불량식품은 뭐가 있어? 불량식품.
까까,
까까 종류. 예를 들어서
사탕,
사탕, 또
꿀까베비,
꿀까베기,
초콜릿,
콜렛, 햄버거,
햄버거,
또
또, 치킨.
치킨도 그래. 이거 있잖아, 한결아. 이런 불량식품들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어떻게 돼?
이가 썩고 뚱뚱해져.
여기 와. 앉아서 같이 이야기하자. 이가 한결아 다 썩어. 이 썩어가지고 치과에 가야 돼.
응. 또, 이 뚱뚱해질 수도 있어. 뚱뚱해. 그 다음에 위에 올라갈 수 있어.
그래서 한결아, 이거 봐봐. 이거 뭐야? 시금치,
과일,
사과. 이런 거는 몸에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배추,
고구마,
브로콜리, 이거 감자야. 감자랑 고구마랑 비슷한데 좀 다르지. 무, 한결아, 무.
또
이거 한결아, 호박. 한결이 좋아하는 거 호박.
호박,
이런 음식을 먹으면 딸기도 좋아. 근데 한결아, 유기농 딸기가 좋아. 유기농으로 된 거 좋아. 어린이집 가가지고 한결이 음식 뭐 좋아요 이러면 딸기라고 말하지 마.
딸기.
이렇게 말해.
응?
유기농 딸기.
여기는.
유기농이 뭐냐면은 오가닉. 농약 안 치고, 일로 와봐.
아빠, 요렇게 하면 아이들이 잘 모르지요.
아, 일로 와봐. 한결아, 이거 봐봐. 이거 불량식품이거든?
응.
이 봐봐. 이게 뭐 있어?
응.
이 차가 불량식품을, 햄버거, 빵, 사탕이네.
빵. 아니 이게 빵이고 이건 도넛이야.
이거 뭐야, 이거? 까까지? 아까 까까 들고 온 거야. 까까 어딨어?
아까 이건.
이런 거. 이런 거 먹으면 이빨이 그냥 다 썩는 거야. 그냥 이빨이 다 새까매지는 거야. 아빠 이빨 봐봐.
어렸을 때 까까 많이 먹어서 다 썩었어.
나도 여기 썩었어, 않아.
어디 썩었어?
옛날 썩었잖아.
치과 가야겠네 지금. 치과 가면 한결아, 어? 이빨 뽑아야 돼. 엄청 아파. 눈물이 날걸? 그래서 한결아, 오늘 우리가 하고 싶은, 아, 미안해.
아이,
화가 났니? 아, 화가 났어? 앉아봐, 앉아봐.
괜찮아, 이거.
한결아, 오늘 우리 배운 거 정리를 해보자. 음식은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이 있는데 좋은 음식을 많이 먹어야 키도 크고 달리기도 빨라지겠지.
응, 나쁜 음식을 먹으면 뚱뚱해지고, 또 살도 찌고, 그 다음에 이빨이 안 좋고, 또 영양도 안 좋고, 또, 뱃살도 안 좋고, 그 다음에 운동도 해도 날아가고 해요.
어떻게 돼? 응, 응. 그러니까 한결이 그러면은 지금 아빠가 시금치 줄까 아니면 아이스크림 줄까?
아이스크림 말고 시금치.
시금치 줄까? 일로 와봐. 엄마한테 시금치국 해달라고 해. 가서 시금치국 해주세요 이렇게 말해.
엄마 시금치 밥 주세요, 엄마.
자, 오늘부터 한결이는 이제 유기농 음식과 좋은 음식, 몸에 좋은 음식을 먹기로 약속했습니다.
엄마 이거 시금치 가세요?
한결아! 한결아 일로 와봐. 약속해.
빵.
우리의 1000만 구독자들한테 약속해. 일로 와봐. 한결이는 오늘부터 야채, 채소, 두부, 과일을 먹겠습니다.
아빠 이거 떼봐, 떼봐.
하지마, 하지마. 이거 하면은 이따가 안 지워져.
이렇게 그냥 이렇게 두 개.
알았어. 약속해. 1000만 구독자들한테. 한결은 이제 아빠가 말하는 거 따라하면 될 것 같아. 한결은 이제 좋은 음식을 먹겠습니다.
네.
따라해봐. 아빠가 말하는 거.
이제 저는 좋은 음식을 먹겠습니다.
불량식품보다는
불량식품도학은
채소, 야채, 과일을 많이 먹겠습니다.
채소, 과일, 야채를 많이 먹겠습니다.
까까 싫어.
까까 싫어.
사탕 싫어.
사탕 싫어.
꿀꽈배기 싫어.
까베비 싫어.
초콜릿 싫어.
초콜릿 싫어.
햄버거 치킨 싫어.
햄버거 챙기 싫어.
이제 몸에 좋은 고구마, 감자, 사과, 브로콜리, 호박, 배추 이런 거 많이 먹자.
빵. 꿀까베비.
꿀꽈배기는 지금 한결아, 어? 꿀꽈배기 먹을래? 아니면 호박죽 먹을래?
호박죽.
그렇지, 잘 됐어. 이리 와. 이렇게 아빠 자꾸 잘 지키면은 아빠가 다음에 또 맛있는 거, 유기농 음식 맛있는 거 사줄게. 자, 그럼 이제 빨간 버튼,
엄마 다 골랐어.
빨간 버튼 누르고 이제 끄자.
아빠 잡으세요. 노래 하나만 해줄게.
1000만 구독자들한테 노래 한번 불러줘.
아니, 응.
아, 짧게, 짧게. 이제, 그만하자.
짧게 해줄게.
짧게, 짧게.
노래를 짧게 해줄게.
알았어, 짧게 해.
딸기기 호박밥 꿀까비 싫어요. 야채만 고르는 건 좋아요.
랩이야?
응.
그래. 뭐 한결이 방금 만든 노래니 혹시? 기분에 따라서?
응.
되게 잘하네.
아이,
한결이 와, 대단한.
아빠 손에 땀 나는데요, 지금.
긴장해서 그래.
응.
자, 이제 그만할까 이제?
네.
오늘 그러면은 한결 오늘 느낀 점 한번 이야기하고 종료하는 걸로 하자.
네, 좋아요.
느낀 점 뭐야?
오늘 초콜릿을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오늘은 초콜릿이랑 같은 거 안 먹어요.
음, 음. 그래, 고마워. 자, 그럼 끄도록 하자. 한결 빨간 버튼 누르자.
응.